어린이날이 금년에 백일 주년이 됐습니다. 어버이날은 오십일 주년이니까 오십 년 뒤에 제정이 된 겁니다. 그만큼 한국 사회는 자식 위주로 우리 어버이들은 살아왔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대부분 그럴 겁니다. 우리 자식들과 손주들이 살아가야 할 이 대구가 참 많이 쇠락을 했습니다. 해방 직후까지 대구는 한반도의 삼 대 도시였어요. 서울, 평양, 그 다음 대구였어요. 그런 대구가 지금 쇠락해질 대로 쇠락해져서 남한의 기준으로 해도 인천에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시에서는 우리 한반도 삼 대 도시의 영광을 되찾자, 그런 사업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티케이 신공항이 그 사업의 출발점이 되고 앞으로 대구에 많은 변화와 혁신이 따를 겁니다. 모든 것이 우리 자식과 손주들의 미래를 위해서입니다. 금년 칠월 일일부터는 전국 최초로 지하철, 버스 동시 무료 승차 제도가 도입이 됩니다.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지하철과 버스가 무료로 승차하는 그런 날이 바로 옵니다. 오 년 동안 단계적으로 칠십 세까지 내려옵니다. 오 년 후가 되면 칠십 세 이상 노인분들은 지하철과 버스가 공의, 무료, 무상 교통시대가 열립니다. 지금 사실 칠십 세 되시는 분들도 과거 저희 아버님 세대를 기준으로 하면 영 점 팔을 곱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의 평균 수명이 높아졌습니다. 저희 아버님 세대의 국민의 평균 수명이 육십사 세였어요. 그런데 제가 살고 있는 이 세대의 국민의 평균 수명은 이제 팔십사 세가 됐습니다. 그 사이에 한 이십 년 이상 평균 수명이 증가한 거죠. 그만큼 노인 세대도 이제는 일하는 노인 세대로 가고 있다. 그래서 저희 대구시에서도 어르신들 일자리를 어떻게 하면 마련해 볼까 하는 청년 일자리 못지않게 노인 일자리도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나라가 선진국으로 올 때까지 희생을 해주신 대한민국 노인분들의 고마움을 기리는 그런 날입니다. 축하드리고 저희들도 잘하겠습니다.